아, 좆됐다. 아.
아, 여기 있으면 안 돼.
네, 여기 있어? 아, 씨발. 어디 있는데, 어디? 빼.
W방 나무랑
아, 여기서 내려보려 하지, 아저씨.
폭 던진대 나무.
폭 터진 데 있다고요? 아, 저기 있다. 확인.
하나 기절.
뭐야, 폭 잘못 던졌다, 씨발.
나이스. 나무 뒤에, 나무 뒤에. Y자 나무 뒤. 위에 50방에. 아니, 차를 잘못 봐갖고. 이상한데.
어딨어?
연마탄 4개 있거든요?
어딨어요, 얘?
뒤로 뺄게요.
그 마을에 있어요, 마을에. 그, 나이스. 푸시할까요? 사모님 쪽으로 붙죠.
아, 저기 있다. 위에 있다.
위치 말해주세요.
담벼락 쪽 조심.
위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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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위에. 저 2층에.
나이스. 라스트 하나인 것 같은데.
저 좀 살려주세요.
예, 갈게요. 제가 갈게요. 걔 살리러 간다.
존나 아프네. 기절킬이죠?
2층 집, 글로.
그 발소리 여기.